안녕하십니까. 최윤대입니다. 오늘은 EPR 역설과 상자 속의 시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2025 수능특강 268페이지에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두 개의 지문이 엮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문들이 다 그 상식에 해당되는 그런 문제예요. 그래서 좀 배경 지식이 필요하거든요. 그냥 한번 따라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EPR 역설은 아인슈타인, 포돌스키, 로젠 등이 양자역학이 논리적으로 문제가 있음을 보이기 위해서 역설을 갖다 만들어냈다, 그런 얘기예요. 자, 코펜하겐 학파에 의하면, 이 코펜하겐은 닐스 보어라고 양자역학에 크게 기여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살던 지역인데 그 학파에 의하면은 전자는 위치와 운동량 등으로 정해지는 전자의 상태가 확률적으로 여러 가지가 존재할 수 있다고 보고, 이걸 갖다가 양자 중첩이라고 그런다. 슈퍼포지션이죠. 양자 중첩이라고 하는데, 이 개념에 따르면 전자를 관측하는 순간 더 이상 전자가 확률적으로 여러 가지 상태로 존재하는 겹침 상태가 아니라 단 하나의 상태로 결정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EPR 역설은 이러한 양자 중첩의 개념을 국소성 원리로 반박하기 위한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국소성 원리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 국소성 원리라는 것은 이 거리가 있는 두 물체 사이에서 어떤 영향이 생겼다 그러면 그 영향에 대해서 전달하는 게 빛의 속도보다 더 빠를 수가 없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더 빨리 전달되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주장하고 있는 거죠. 자, 가지문은 EPR 역설이라는 것은 양자역학의 주류인 코펜하겐 해석을 반박하기 위함이다. 이 코펜하겐 해석에 의하면 전자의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정확히 알 수 없다. 단지 확률적으로 중첩 상태에 있고 관측함으로써 하나의 상태로 결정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EPR 역설은 양자 중첩을 반박하기 위해서 세워졌는데 이것이 바로 국소성 원리에 위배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그러면 국소성 원리는 뭐냐? 공간적으로 멀리 있는 두 물체는 서로 영향을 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보 전달은 빛의 속도보다 빠를 수 없다, 그런 얘기인데 더 빠르게 지금 전달하고 있지 않냐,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숨은 변수를 찾아내면 양자역학의 확률 개념은 필요가 없다. 우리가 숨은 변수를 찾아봐야 된다. 그래서 아인슈타인은 숨은 변수 이론을 이 얘기를 해요. 그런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실험을 통해서 이 불확정성 원리가 맞다는 게 증명이 돼요. 여러 가지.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패배를 하게 되죠. 다음 페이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자, 3문단. 흰 바둑알이 들어있는 상자와 검은 바둑알이 들어있는 상자를 멀리 떨어진 두 별에 각각 떨어뜨려 놓았다고 하자. 양자역학의 논리대로 하면 한쪽 상자를 열어 바둑알의 색을 관찰하면 다른 쪽 상자를 열어서 관측하지 않고도 그 색깔을 알 수 있다. 한쪽 색깔이 흰색이다. 그러면 다른 쪽은 이거 검은색이네. 금방 알 수가 있다. 관측하지 않고도. 근데 어떻게 그렇게 별만큼 멀리 떨어져 있는데 알 수가 있느냐? 그 말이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바로 광속이 광속보다 빠른 원격 작용이 일어나서 이렇게 알려지는 건데 그게 말이 되느냐 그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정확하게 무엇인가를 알지 못할 때 확률로 말한다. 하이젠베르크 불확정성 원리에 의하면 물체의 운동량과 위치를 동시에 정확히 측정할 수 없기 때문에 확률의 개념이 필요하다. 하지만 EPR 역설은 여기에 의문을 제기한다. 아인슈타인은 우리는 원칙적으로 자연에 대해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으나 단지 지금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은 알지 못하는 무엇이 있는데 알지 못한다는 이유로 양자역학에서는 확률의 개념의 바탕을 둔 양자 중첩을 만들어냈다. 그래서 그 알지 못하는 무엇이 뭐냐? 그걸 우리가 알게 되면은 양자역학에서 확률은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걸 갖다 숨은 변수라고 하는데 우리가 숨은 변수를 알아내면 그 양자역학도 완벽하게 해석할 수가 있고 확률도 필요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아인슈타인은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 우리가 숨은 변수를 찾아내면 정확한 답을 갖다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거는 그 정확한 답이 아니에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서 실험을 통해서 아인슈타인보다는 하이젠베르크가 주장하는 그리고 코펜하겐 학파가 주장하는 불확정성 원리가 맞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패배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